저들이 말하는 대의와 명분은 도대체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죽음은 견딜 수 없고 치욕은 견딜 수 있는 것이옵니다. 만백성과 더불어 죽음을 각오하지 마시옵소서. 삶이 있은 후에야 비로소 대의와 명분도 있는 것이 아니옵니까?
전하, 지금 칸에게 문서를 보내시면 칸은 스스로를 황제라고 칭하고 전하를 칸의 신하로 칭하라 요구할 것입니다. 명귀는 전하를 앞세우고 적의 아가리 속으로 들어가려는 자이옵니다. 죽음에도 아름다운 자리가 있을진대 하필 적의 아가리 속이겠습니까?
그럼 누가 답서를 쓰겠느냐? 두려우냐? 척화를 하자니 칸의 손에 죽을까 두렵고 오랑캐에게 살려달라는 답서를 쓰자니 만고의 역적이 될까 그것이 두려운 것이냐?
어찌 천한 대장장에게 맡기십니까? 분명 저보다 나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장수와 군병이 나라를 위한 싸움에서 죽음을 각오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전하, 적병이 이미 개성을 지났다 하옵니다.
허가를 남한산성으로 돌리심이 가한 줄로 아뢰옵니다.
명귀는 전하를 앞세우고 적의 아가리 속으로 들어가려는 자이옵니다.
적의 아가리 속에도 분명 삶의 길은 있을 것이옵니다. 오랑캐의 발밑을 기어서라도 죽음은 견딜 수 없고 치욕은 견딜 수 있는 것이옵니다. 견뎌주소서.